안녕하세요. 한국학중앙연구원 디지털인문학연구소의 이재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표적인 LOD 서비스인 DBpedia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DBpedia의 개요, 역사, 추출 framework, ontology, 데이터 query 시스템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Bpedia는 위키피디아의 정보를 구조화하여 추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semantic web 버전의 위키피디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DBpedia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위키피디아의 infobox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Infobox란 위키피디아 문서의 우측 상단에 위치한 정보 요약 상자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도시에 대한 문서라면 인구, 면적, 위치 좌표 등이, 인물이라면 출생일, 직업, 주요 작품 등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infobox는 속성 값의 쌍으로 구성된 표 형태로 메타데이터를 제공하는데, 이는 컴퓨터가 자동으로 처리하기에 매우 적합한 구조입니다. 위키피디아는 각 분야별로 특화된 infobox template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의 경우 infobox film, 과학자의 경우 infobox scientist 등의 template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template 시스템은 같은 종류의 항목들이 일관된 구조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DBpedia는 바로 이 infobox에 구조화된 정보를 RDF 형식으로 변환하여 semantic web에서 활용할 수 있게 만듭니다. RDF는 주어, 술어, 목적어 형태의 triple로 지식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다와 같은 사실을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표현합니다. 앞서 설명한 DBpedia의 구조화 과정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은 한국의 작가 한강의 위키피디아 페이지이며 우측은 이 정보가 DBpedia에서 구조화된 형태입니다. 위키피디아 페이지의 우측 상단에 위치한 infobox에는 작가 한강에 대한 핵심 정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출생일, 출생지, 직업, 주요 작품 등이 속성 값상으로 제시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Bpedia는 이러한 infobox의 정보를 RDF triple 형식으로 변환합니다. 예를 들어 한강의 출생일은 DBO, birthdate 19701127과 같은 형태로 구조화됩니다. 여기서 DBO는 DBpedia ontology의 속성을, DBR은 DBpedia의 자원을 지칭하는 prefix입니다. 이처럼 DBpedia에서는 단순한 문자열이 아닌 다른 DBpedia 자원으로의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출생지 DBO birthplace는 DBR 광주라는 독립된 DBpedia 자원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을 통해 데이터 간의 의미적 관계망이 형성됩니다. 즉 semantic web이 구현됩니다. 현재 DBpedia는 2021년 기준 8억 5천만 개가 넘는 RDF triple을 보유하고 있으며 Creative Commons 라이선스 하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선스는 DBpedia의 데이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하되 출처를 표시하고 2차 저작물도 동일한 조건으로 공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DBpedia는 semantic web 생태계에서 특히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13년에 이미 45개가 넘는 외부 dataset과 연결되었으며 Freebase, GeoNames 등 주요 지식 베이스는 물론 CIA World Factbook이나 US Census 데이터와 같은 공공 데이터까지 광범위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제 활용 사례를 보면 BBC는 자사의 방대한 콘텐츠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DBpedia를 활용하고 있으며 아마존은 자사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AWS에서 DBpedia를 공개 dataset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DBpedia가 단순한 데이터베이스를 넘어 실용적인 지식 인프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DBpedia의 역사적 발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DBpedia는 2007년 독일의 라이프치히 대학교와 베를린 자유대학교의 공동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습니다. 죄렌 아우어, 크리스티안 비저, 옌스 레만 교수를 중심으로 한 연구진들은 위키피디아의 정보를 구조화된 형태로 추출하여 semantic web에서 활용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픈링크 소프트웨어사의 기술적 지원으로 초기 시스템이 구축되었고 최초의 공개 dataset이 2007년 발표되었습니다. 2010년은 DBpedia 발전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해에 도입된 DBpedia mapping wiki는 전 세계 사용자들이 참여하여 위키피디아의 다양한 template을 DBpedia ontology로 매핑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는 데이터의 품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011년에는 또 다른 중요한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DBpedia Live 시스템의 도입으로 위키피디아의 변경 사항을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4년에는 텍스트 추상 추출 방식을 개선하고 위키피디아 mirror를 로컬에서 운영하여 더 깨끗한 추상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DBpedia는 만하임 대학교와 라이프치히 대학교가 주도적으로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있으며 전 세계 연구자들과 개발자들의 협력으로 지속적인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다국어 지원 확대, RDF 데이터 모델의 표준화, SPARQL 서비스 개선 등을 통해 더욱 견고한 지식 기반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DBpedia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추출 framewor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framework는 앞서 말씀드린 infobox처럼 위키피디아의 반구조화된 텍스트를 구조화된 RDF triple로 변환합니다. 현재 DBpedia는 위키피디아의 변경 사항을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추출 framework는 크게 초기 처리, 병렬 처리, 정보 통합, ontology mapping의 네 단계로 구성됩니다. 이 네 단계에 대해서 다음 개념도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개념도는 위키피디아 문서로부터 DBpedia RDF triple을 추출하는 전체 파이프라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과정은 크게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입력된 위키피디아 문서 텍스트는 두 가지 경로로 처리됩니다. 한편으로 wiki markup filtering을 통해 비정형 텍스트가 추출되고, 다른 한편으로는 위키피디아 link extraction을 통해 DBpedia URI가 추출됩니다. 둘째, 비정형 텍스트는 다시 세 가지 병렬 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의미역 labeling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문장의 의미역을 파악하여 의미적 관계를 추출합니다.
예를 들어 한강은 광주에서 태어났다라는 문장에서 한강은 주어, 광주는 장소, 태어나다는 서술어의 의미역으로 분석됩니다. 둘째로 동일 개체를 지칭하는 표현들을 연결하여 참조 체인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한강은 소설가이다. 그녀는 2016년 맨부커상을 수상했다라는 문장에서 한강과 그녀가 같은 인물을 지칭한다는 것을 파악합니다. 또 한글로 표기된 한강과 알파벳으로 표기된 한강이 동일한 인물을 지칭한다는 것을 파악합니다. 셋째, 개체명을 연결합니다. 고유 명사를 식별하고 이를 DBpedia URI와 연결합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에서 한강이라는 이름이 나오면 이것이 강인지 작가인지를 식별하고 작가 한강을 지칭할 경우 이를 DBR 한강이라는 DBpedia 자원과 연결합니다. 이제 이렇게 도출된 네 가지 정보는 도표 중앙에 가로로 길게 표시된 정보 정렬 및 개체 추출 단계에서 통합되어 매핑되지 않은 triple로 변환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매핑되지 않은 triple은 ontology 매핑 단계를 거쳐 최종적으로 DBpedia의 ontology 체계에 맞는 RDF triple로 변환됩니다. 이러한 단계적 처리 과정을 통해 위키피디아의 비정형 텍스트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구조화된 지식으로 전환됩니다. 각 단계는 자연어 처리와 ontology 매핑의 첨단 기술들을 활용하여 정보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확보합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화 기생충에 대한 위키피디아 문서를 처리하는 과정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초기 처리 단계에서는 위키피디아의 마크업을 제거하고 순수 텍스트를 추출합니다. 기생충은 2019년 봉준호 감독이 연출한 대한민국의 블랙 코미디 영화이다라는 문장이 있다고 할 때 여기서 위키링크 등의 마크업이 제거됩니다. 다음으로 병렬 처리 단계에서는 세 가지 중요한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의미역 분석을 통해 누가 무엇을 했는지 파악하고 공통 참조 해결을 통해 기생충과 패러사이트가 같은 영화를 지칭한다는 것을 파악하며 개체명 연결을 통해 봉준호라는 단어를 DBpedia의 해당 URI와 연결합니다. 정보 통합 단계에서는 이전 단계에서 추출된 모든 정보를 하나로 모읍니다. 마지막 ontology 매핑 단계에서는 이 정보들을 DBpedia의 표준화된 용어 체계에 맞춰 변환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주어, 술어, 목적어 형태의 RDF triple이 생성됩니다. 예를 들어 기생충의 감독은 봉준호이다라는 정보는 DBR Parasite, DBO Director, DBR 봉준호와 같은 형태로 저장됩니다. 이렇게 구조화된 데이터는 매우 강력한 활용 가능성을 가집니다. SPARQL이라는 쿼리 언어를 통해 2019년에 아카데미상을 수상한 아시아 영화는 무엇인가? 와 같은 복잡한 질문에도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dataset과 자동으로 연결되어 더욱 풍부한 지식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DBpedia의 ontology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DBpedia ontology는 320개의 클래스와 1650개의 속성으로 구성된 정교한 지식 체계입니다. 이는 단순한 분류 체계가 아닌 실세계의 개념들을 체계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구조화된 지식의 집합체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라는 클래스는 감독, 개봉일, 장르 등의 속성을 가지며 이러한 속성들은 명확한 데이터 타입과 제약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DBpedia의 ontology mapping 시스템은 위키피디아의 다양한 infobox template을 DBpedia ontology와 연결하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예를 들어 위키피디아에서 감독을 지칭하는 감독, 디렉터, 연출, 연출가 등 여러 가지 표현이 모두 DBpedia ontology의 DBO director라는 하나의 속성으로 매핑됩니다. 이러한 매핑 작업은 DBpedia mapping wiki를 통해 전 세계 커뮤니티 구성원들의 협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실제 활용 측면에서 보면 DBpedia ontology는 약 483만 개의 instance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물, 장소, 조직, 창작물 등 다양한 도메인의 정보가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어 복잡한 질의와 추론이 가능합니다. 또한 schema.org와 같은 외부 ontology와의 연계를 통해 더욱 풍부한 의미 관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ontology 구조가 있기에 DBpedia는 단순한 데이터의 집합이 아닌 의미 있는 지식의 네트워크로 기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DBpedia ontology의 전체 자원은 약 483만 개에 달합니다. 이 중 인물 클래스가 약 33%, 장소 클래스가 20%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작품, 조직, 생물종 클래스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러한 클래스들이 DBpedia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DBpedia의 모태가 되는 위키피디아의 성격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Bpedia 커뮤니티는 DBpedia mapping wiki를 통해 ontology schema와 infobox ontology mapping 작업에 지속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작업으로 생성된 명세들은 매일 자동으로 DBpedia Dataverse의 snapshot으로 저장되며 월간 DBpedia dataset은 dataset 생성 시점의 최신 스냅샷을 기반으로 발행됩니다. 이처럼 DBpedia ontology는 체계적인 분류 체계와 지속적인 커뮤니티의 참여를 통해 semantic web의 중추적인 지식 베이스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DBpedia는 위키피디아의 데이터를 구조화된 형태로 query할 수 있는 강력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DBpedia의 공개 SPARQL endpoint는 dbpedia.org/sparql 주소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대규모 RDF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오플링크 소프트웨어사의 Virtuoso를 backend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Virtuoso는 SPARQL query 처리와 HTTP 프로토콜을 통한 접근을 모두 지원하여 웹 기반의 데이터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DBpedia는 또 Snorql query 탐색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탐색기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SPARQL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도 쉽게 데이터를 탐색할 수 있게 해줍니다. DBpedia의 query 시스템이 가지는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실시간 데이터 반영입니다. 위키피디아의 변경 사항이 DBpedia Live 시스템을 통해 신속하게 반영되어 항상 최신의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조화된 형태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어 복잡한 조건의 검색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는 이러한 query 시스템을 활용한 구체적인 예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Bpedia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예시 쿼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쿼리는 1900년 이전에 베를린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찾는 것입니다. Where 절의 구성을 보면 가장 먼저 출생지가 베를린인 모든 사람을 찾습니다. DBO birthplace는 DBpedia ontology에서 출생지를 나타내는 속성입니다. 다음 줄들에서는 각 인물의 출생일, 이름과 사망일을 질의합니다. 필터 설정에서는 출생일이 1900년 1월 1일 이전인 경우만 선별합니다. 이렇게 쿼리하면 1900년 이전 베를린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결과란의 성명, 생년, 몰년, 항목명 순으로 반환됩니다. 두 번째 예제는 서울 출신 음악가를 검색하는 쿼리입니다. Where 절의 첫 줄은 검색 대상을 음악가로 한정합니다. 여기서 A는 RDF 타입의 축약형으로 해당 인물이 음악가 클래스의 instance임을 나타냅니다. 다음에서는 DBO birthplace로 출생지를 서울로 한정하고 RDFS comment로 각 음악가에 대한 설명을 질의합니다. 필터에서는 설명문이 한국어로 작성된 것만 선별합니다. 이러한 쿼리의 결과는 order by name을 통해 이름 알파벳 순으로 정렬됩니다. 실제로 이 쿼리를 실행하면 예를 들어 서울 출신의 가수, 작곡가, 연주자 등이 생년월일과 함께 정렬되어 나타납니다. 이 예제들이 보여주듯이 DBpedia의 SPARQL 질의는 단순한 키워드 검색을 넘어 매우 구체적이고 복합적인 조건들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출생지, 직업, 시대와 같은 다양한 속성들을 조합하여 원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서울 출신 음악가 같은 검색은 일반 위키피디아에서는 쉽게 찾기 어려운 정보이지만 DBpedia의 SPARQL을 통해서는 즉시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DBpedia는 위키피디아의 방대한 데이터를 구조화하여 표준화된 ontology 구조를 제공하며 고성능 SPARQL 쿼리 시스템을 운영함으로써 전 세계 linked data의 핵심 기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DBpedia는 인공지능의 학습 데이터로서 활용 가치가 더욱 증대될 것이며 다국어 semantic web 구현의 토대가 될 것입니다. 나아가 글로벌 지식 네트워크의 중심축으로서 개방형 지식 생태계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